가장 많이 하는 말은 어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컨펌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도 될까요?
어, 비방용인데 괜찮나요? <laughs> 한숨을 좀 많이 쉬었어요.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이거 다시 봐봐.
이거 언제까지 진행될까요?
예지 씨 잠깐 와봐.
자신 없고 두려웠던 포인트라고.
가장 두려웠던 거는 의사소통 부분이었어요.
보고를 드리는 회의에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어요. 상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힘들었어요.
회사가 구조조정이나 조직 개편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서 두 사람의 일을 하던 걸 제가 다 담당하게 되다 보니까
내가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 이게 좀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
기획 피디 이채율이라고 합니다.
일 년 일 개월 근무를 하고 있는 김민희라고 합니다.
일 년 칠 개월 차 경영지원 매니저 손예지라고 합니다.
이 년 차로 운영 매니저로 근무 중인 조수연이라고 합니다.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보셨나요?
칼답봇이 정말 일잘러가 되는 지름길인 줄 알고 디엠이 올 때마다 칼답을 했었었는데 이게 바로 업무로 이어지는 게 아니고 제가 빼먹는 부분들이 꼭 하나씩 발생을 하더라고요.
에프피 유형이어서 그런지 조금 더 감정적으로만 회고를 진행하게 되더라고요. 뭐 다음날 더 개선할 점을 도출한다던가 이렇게는 좀 잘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감정에 치우치지 말자라고만 쓰고 구체적인 행동 적용점이 없었어요.
사실 그럴 때마다 그냥 퇴사한 이형을 보면서 마인드를 이렇게 다잡으려고 했는데 그게 쉽지 않아서 주니어 피티를 한 거거든요, 사실.
주니어 피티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무엇인가요?
의사소통 관련된 강의나 템플릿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출퇴근 이동 시간을 관리하는 것, 그거랑 자기계발이라는 게 단순 취미가 아니라 역량이랑 관련을 지어서 정의하는 부분이 실제로 적용을 하면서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시간 관리를 조금 더 노션을 통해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체득하고 다른 멤버분들의 실제 활용 사례를 보면서 나도 그렇게 적용을 하면 되겠구나 좀 힌트를 얻어서 실제 업무에 반영해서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커뮤니티까지 이용을 하셨는데 트래커스를 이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어떤 것 같아요?
이런 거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이런 업무에 대한 부분들도 편하게 말할 수 있어서 그런지 되게 저한테는 마음의 안식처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 타임 tracker를 혼자서 해보다가 포기를 진짜 많이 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트래커스를 하면서 이형님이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좀 많이 얘기해 주시고 실제로 적용하는데 감이 좀 잘 잡혔던 것 같아요, 저는.
회사 생활이 좀 바뀌었나요?
그 전에는 출퇴근 이동 시간을 좀 많이 낭비를 했었어요. 그냥 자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었는데 지금은 어, 주니어 피티에서 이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정 학습 루틴을 정하다 보니까 그 시간에 자연스럽게 제가 정한 학습 루틴을 하면서 버려지는 시간이 줄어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하면서 진짜 너무 놀라운 경험을 했던 게, 저도 신입이지만 주니어의 관점을 학습하고 태도를 바꿨을 뿐인데 일에 몰입도 해보고 즐거움도 찾고 심지어 상사와의 의사소통도 조금 풀리고 그리고 나름의 작은 성공 경험도 겪었습니다.
주니어 피티를 통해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변화가 많이 있었는데요. 한 달 동안 진행했던 프로젝트 성과가 그 지표에 직접적으로 기여했다는 상사분의 피드백을 받고 저희 팀 내에 메인 업무로까지 확장하게 되면서 제가 담당했던 프로젝트의 성과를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이제 주니어 직장인들에게 한마디.
잘 하고 싶지만 어떻게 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 마음을 저는 너무 잘 알 것 같아서요. 이 주니어 피티를 하면서 업무만 잘 하는 게 아니라 나의 그냥 시간 관리를 하게 되는 게 가장 큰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 다 같이 주니어로서 잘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주니어 피티 브이오디 삼 다시 오 강에 이형님께서 주니어 시간은 굉장히 짧고 그 시간 동안 성장을 하면 오히려 나중에 편해진다, 뭐 이런 얘기를 조금 축약하면 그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저도 주니어 시기라는 삼 년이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고 최대한 주니어 시기 때 빨리빨리 성장해 놓으면 조금 더 다른 시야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힘들지만 부단하게 성장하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일하면 좋은 사람, 편안한 사람으로 저는 남고 싶습니다.
영향력 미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결국에는 청년하고 기업이 성장할 수 있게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 조경 분야에서 조경의 영역을 좀 더 확장할 수 있게끔 그런 인재들을 육성하고 양육하는 리더로 성장하고 싶은 게 최종 커리어의 목표입니다.
콘텐츠 플랫폼에서 어떻게든 창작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다른 분의 창작자가 되는 성공을 도와드리고 결국에는 좀 창작 생태계의 선순환적인 부분에 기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